무슨 어메니티를 해주는데 뭐냐면 사전에 그 메뉴 선택을 할 수 있어가지고 사전에만 신청해야지 먹을 수 있는 거라고. 음료 맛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가보자고요. 신혼여행 떠나요. 김해공항 도착. 김해공항 도착해서 국내선 타고 그 인천공항으로 가가지고 출발할 거예요. 우리 몇 시 비행기지?
여덟 시 아침. 한 시간 남았.
여덟 시 비행기고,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입었는데 오빠가 초등학교 체육복 같다고 놀려요. 초등학교 체육복 같나요? 아무튼 짐 좀 붙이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오빠는 어디 갔을까요? 뭐해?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비즈니스는 이렇게 바로 탈 수 있어. 완전 짱이죠? 대박이죠.
이 줄, 이 많은 줄을 뚫고.
사람들이 진짜 진짜 많거든요? 미친 듯이 많은데 바로 체크인이 됩니다. 대박입니다. 초딩 같아?
응.
오빠 이거 유치원 체육복 같다고 놀렸잖아.
밥 먹고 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마에 붙여야겠어. 깨워주세요. 자고 있으면.
기분이 어땠어?
기분이 좋아.
왜?
응. 우리 수속도 바로 하고 바로 들어왔어요. 제가 보여줄까요? 이렇게 보면 Sky Priority.
존 스카이. 우리 이제 인천으로 가서 라운지에서 밥 먹을 거예요.
아침밥 안 드시잖아요.
여행 오면 먹어요.
아직 안 왔는데요. <laughs> 출발도 안 했는데.
여행 출발했지?
이제 시작이야?
응.
그치?
저희가 라운지를 보여드릴게요. 내 친구. 근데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오니까 엄청 편하네.
어, 진짜 편하네.
대박이야.
한 번에 그 짐이 없는 게 너무 편하다, 그지?
응.
우리가 짐을 안 끌고 뭘 다니니까.
기대돼. 어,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어.
잠옷을 안 챙겼다.
챙겼다 하지 않았어? 물표? 잠옷 하나 살래? <laughs> 음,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감사합니다.
보자.
어, 여기 사람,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데.
음.
오마나? 어머나?
우리 아직 보딩도 안, 그 탑승도 안 나왔네?
여기 이제 먹으면 되는 거야?
어, 먹으면 되는 거야? 어때? 여기 앉으면 여기 앉을래? 여기 갈래? 한번 좀 돌아봐. 한식, 한식 같은 거? 자기가 좋아하는 요거트도 있어.
물이랑 물이다.
음, 음,
커피 마시고 맥주 두 개도 있어.
음, 이쪽이게? 카레.
저희 빵이랑 어, 후식도.
음, 치즈.
여러분, 인천공항 라운지에서 밥을 먹는데 보여드릴까요? 여기 샐러드랑 메추리알, 생선조림도 있고 밥도 잡곡밥이 있었어요. 커리, 닭피가 들어간 것 같고 해시브라운, 단호박, 만두, 계란, 이렇게 주스랑 연두부랑 콜라 이렇게 들고 왔고, 오빠는 지금 라면 가지러 갔어요. 맥주도 있더라고요. <laughs> 비빔밥이랑 컵라면 맛있겠죠? 맛있게 먹어볼게요.
먹어봐. 맛있어?
응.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니고? 뭔데? <laughs> 갑자기 카메라를 킨 이유는 유진이의 행복 표정을 보기 위해서 뉴텔라의 식빵을 먹고 있는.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진짜로? 이 그 다음에 이 커피 한 잔?
응.
결혼식이 끝난 신부의 다음날 모습.
아이 떨려. 비즈니스석 탈 거잖아.
근데 여기 사과 주스야 뭐야?
자기야, 놀리지 말라고. 이거 위스키야.
거짓말 치지 마. 사과 주스.
위스키 하이볼이라고.
사과 주스 같은데 아무리 봐도 사과 주스.
술 냄새.
아!
말도 안 돼, 아이브라니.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말 정말.
다행이다.
어쩜 그래. 되게 맛있는 거 많아 비행기에?
웃긴 사람. 그건 잘 몰라. <laughs> 나도 안 가봐가지고. 비슷하지 않을까? 저거.
손 들고 맛있는 거 달라고 하는데?
어, 초딩처럼 해, 그거는.
귀여? 감자칩도 있어?
감자칩 모르겠다.
응.
물어봐라, 감자칩 있냐고.
아, 아이에겐 힘든
또 줄 서지만 우리는 줄을 서지 않아요. 이게 바로
돈의 맛.
돈의 맛. 음.
저기 봐봐. 저기로 들어간다고.
아, 어떡해. 사진 한번 찍을래?
여기 여기 잘 남겨.
알았어, 알았어. 사진 안 찍어도 되겠어? 이걸로 그냥 남길 거야? 여긴 비즈니스, 왼쪽 비즈니스, 오른쪽 이코노미. 먼저 들어갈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샴페인을 주셨어요. 쓴 와인 샴페인 맛. 지금 돈의 맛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어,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없어요. 네. 담당 승무원도 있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베개랑 담요, 그다음에 슬리퍼 갈아 신었고요. 그다음 한 요 정도 거리거든요. 진짜 좋네요. 이 정도면 뭐 여행이 아주 무리가 없겠어. 이 정도면. 이 슬리퍼가 있고, 그다음에 헤드폰. 헤드폰을 주네요. 헤드폰 내리기 전 반드시 반납해 달래요. <laughs> 이거 들고 가는 사람이 있나 봐요. 담요가 오, 엄청 담요 괜히 들고 왔나 봐요. 이거 이걸 주네요. 이거 주는 거잖아. 아, 이 슬리퍼랑 이거 다 가져갔대. 그리고 파우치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에스오에스. 아, 뭐가 들어있는지 보겠습니다. 이거는 안대인 것 같아요. 안대. 오, 무슨 어메니티를 주셨는데 아틀리에 콜이고요. 이게 뭐냐면 음, 뜯어볼게요. 이게 뭐지? 바디로션. 대박, 바디로션도 있고, 그다음에 핸드크림. 어, 핸드크림 필요했는데. 핸드크림. 어. 와, 그리고 립밤도 줘. 와, 대박인데? 감동. 벌써 감동. 대박이야. 필요한 거 다 했어. 그리고 빗. 어, 구두 조각도 주네요. <laughs> 구두 조각도 주고 티셔츠도 챙겨왔는데 괜히 챙겨왔네요. 찰치스도 주네요. 이렇게 파우치, 이렇게 끝입니다. 다시 넣을게요. 붙어있는 좌석은 한 요 정도 바로 옆에 있어요. 지금은 이게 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런 걸 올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요 정도.
일행이 아니면은 올리고.
응. 아. 식사도 사전 그거 신청해가지고 확인하시고, 진짜 사무장님 와가지고 인사하시고 담당 승무원 인사하시고 아주 <laughs> 극진한 대접을 해주는 이게 다 돈의 맛 아니겠습니까? 돈을 썼더니 이런 서비스가. 암튼 한번 비행을 해보면서 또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한 시간 정도 됐는데 정신없이 자다가 이제 일어나서 인사이드 아웃 투 보려고 틀었는데 바로 식사를 준비해 주신다고 식사를 요거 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펴서 식탁보까지 다 깔아주시고 따뜻한 수건을 주셨어.
그래도 좋은 냄새 안 나요.
수건에서 좋은 냄새가 나네요.
여기도 아침 되잖아.
밥 먹자. 밥 먹을 시간입니다. 사전에 그 메뉴 선택을 할 수 있어가지고 사전에만 신청해야지 먹을 수 있는 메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동파육이랑 해물찜 같은 거 신청했고, 오빠는 뭐였더라?
스테이크.
스테이크랑?
스테이크.
스테이크랑 또 뭐였지?
아, 그,
암튼 스테이크랑 뭐 이런 거 했거든요.
아, 그 고기인데? 아, 그 프랑스, 프랑스.
스튜, 프랑스 스튜 막 이런 거 신청했어. 기대돼요. 기대돼요. 여러분, 대박이, 대박이에요. 보시면 지금 퍼스트 클래스, 프레스티지 클래스에 이렇게 지금 와인이랑 칵테일, 맥주까지 첫 번째 식사가 식전 서비스로 허브오일을 곁들인 모짜렐라 치즈가 나오고, 전채, 수프, 주 요리를 아마 고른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주 요리가. 대박이죠. 디카페인 커피도 있다고 하고, 그다음에 간식이 라면, 쿠키, 시리얼바, 피자, 팝콘, 육포까지 있어요. 대박이잖아? 대박.
레드 와인.
저 이걸로. 짠. 토마토빵, 호두빵 다 있다고 했는데 호두빵 먹을까 고민하다가 토마토빵 했어.
처음 보지 토마토.
어. 렌틸콩 크림 수프네요. 먹어볼게. 소스를 뿌려야겠어.
맛있다.
올리브 발사믹 렌틸콩 수프. 맛있네. 콩 맛이 나면서
맛있어.
토마토. 음.
특이하지?
토마토 빵이라는데 막 토마토 맛이 엄청 강하진 않고 향이 약간 토마토 향이 나요. 맛있어. 제가 시킨 동파육이 나왔어요. 짜자잔. 뽀뽀뽀뽀삐뽀 뽀뽀뽀뽀삐뽀. 좀 맛있어 보이는데? 오빠 나왔네?
어?
이번엔 스테이크였나?
응, 스테이크. 미디움, 두께는 미디움.
과연 그 맛은? 먹어볼게요. 와, 와, 엄청 부드러워요. 와, 스르 썰리는데 스르륵 썰리네.
거짓말해. 진짜로?
미쳤는데? 아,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먹어봐. 진짜 진짜 미쳤어요. 어, 음, 진짜 맛있어요. 동파육 진짜 엄청 부드럽고 엄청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와, 미쳤는데?
맛있지? 아, 맛없다 하는데 맛없다 그러는데 맛있는데?
음, 신기한 게 왜 이렇게 비행기 안에서 먹는 음식은 맛있죠? 너무 맛있는데? 배불러요. 이제 디저트가 나왔는데요. 과일이랑 치즈랑 크래커 해서 이렇게 나왔네요. 배가 너무 불러. 그래도 먹어보겠습니다.
먹을까?
완전 사육당하고 있어요. 배가 너무 불러. 디저트가 추가가 됐어요. 딸기 치즈케이크랑 디카페인 커피 시켰고요. 오빠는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딸기랑 바닐라 중에 딸기 선택했어요. 먹어볼게요.
지금 다섯 시간째 자고 있어요.
미쳤다. 정, 정성스럽게 끓인 라면이고요. 뭔가 면발이 컵라면 면발 느낌인데 안에 막 콩나물이랑 막 이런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반찬으로 무생채랑 양파절임도 좋아요. 진짜 사육이다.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두 개째 먹는 맛있네. 피자를 너무 많이 먹었어. 피자. 귀여워.
아.
귀엽다.
구아바 구아바 설레요. 두 번째 식사 시간. 아니, 자기는 왜 빵 있냐고. 나는 왜 빵 안 주냐고.
먹어 다.
다 먹어? 샐러드랑 오늘 한식을 시켜서 그런지 김이랑 연근이랑 멸치가 나왔고, 오빠는 양식을 시켜서 그런지 빵이랑 이 나왔어요. 소스는 ranch, 레몬 두 개. 저는 레몬, 오빠는 ranch. 그리고 저는 위스키도 시켰어요.
얼굴 딸리네.
진, 진짜 많이 주네요.
소고.
저희 비슷한데?
그러네. 느낌이.
그거, 이 옆에 그게 똑같네.
어, 가니쉬가 똑같다, 이게. 먹어봐야겠다.
신기하다.
버섯이네. 버섯구이, 그지?
응.
해물찜. 완전 한식이다. 한식의 이 술은 뭔데?
니? 어, 야, 그러네.
갈비찜 같아.
버섯 탕수육인데?
어, 진짜? 아이, 화이팅. 그리고 한 시간 반 남았어요.
다 왔네?
내려서 봐요.
Fantastic.